안녕하세요. 형님 누님 식사하셨습니까? 이번에는 BMW 93 차량을 보려고 합니다. BMW는 정말 전기차에 진심인 기업 같습니다. 정말 여러가지 전기차를 출시하고 있습니다. 거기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도 많이 출시합니다. BMW는 내연기관에서도 가장 기술력이 높은 회사 중에 하나였는데 전기차에서도 정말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역시 독일 소시지 형님들은 장난 없는 것 같습니다. 모든 일에 최선을 다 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니면 외계인 많이 잡으러 다니시는 것 같습니다. BMW 93은 출시된 지는 좀 된 차량입니다. 전기차의 세상에서는 출시된 지 2년만 되어도 그냥 구형이 됩니다. 정말 기술 발전이 빠른 분야라고 생각합니다. 차량 가격은 8천 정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가격적인 면에서 테슬라 모델 Y 차량에게 그냥 발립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잘 안 팔리는 차량입니다. 93이면 SUV X3 차량이랑 비교될 것 같은데 생각보다 차량이 작아 보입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도 좀 짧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미 구형 전기차로 분류되는 것 같습니다. 국내에서는 400km 못 가는 전기차는 잘 안 팔립니다. 중고차로 사기에도 많이 애매합니다. 가격이 저렴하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합니다. 중고로 한 1,000만원 언저리로 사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쿠팡 배달용으로 사용하면 짱일 것 같습니다. BMW 타고 쿠팡 배달하면 정말 멋질 것 같습니다. 시간 날 때 BMW 93 중고 가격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 많이 팔린 차량이 아니라서 매물이 잘 없습니다. 저도 전기차 한번 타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벌어야 합니다. 그러면 형님 누님 야간 배달 다녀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잉.